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수 너무나 행복합니다. 자, 어제 이어서 덕분스쿨 달력에는 이 지구에서 가장 귀한 보배, 보물이 들어있다 해서 보물 캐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물 찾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칠월달 달력은 쌍무지개가 딱 떴으니까 예, 이 보통 징조가 아니죠. 예, 이 비밀을 알고 싶은 사람은 공사일 칠오삼 칠이육구로 문의 바랍니다. <laughs> 자, 오늘은 칠월달 달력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 자, 공부한 걸 살짝 들려드리면 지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어, 이것이 상대세계라는 거예요. 상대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너와 나가 서로 존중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야. 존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아, 자기 생각으로 하지 말고 무심에서 영감 받아서 하시면 아주 서로가 저렇게 잘 살 수 있다는 이야기 시리즈로 지금 쭉 가고 있습니다. 무심이란 무엇인가? 무심에 들면 어떤 좋은 점이 있는가? 무심에는 두 가지가 있다는데 뭔가? 이런 시리즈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대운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 칠월 달에는 여러분 보다시피 대운을 나의 생각으로, 행동으로 노력하여 이루고자 하는 것은 대운이 아니라 소원이다 이거예요. 네, 이게 이번 달의 핵심 포인트. 대운이란 전체가 나인 줄 알고 전체가 모두 다 내 일인 줄 알고, 아, 여러분, 자, 모든 일이 내 일인 줄 알고 해결해 주는 원동력이 바로 대원이라는 거예요. 대원이 여러분들이 발동이 돼야 이 원동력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온몸을 불사를 수가 있다. 그래서 오늘 칠월 달의 달력은 여러분의 두 가지. 야, 지금까지 내가 대원인 줄 알고 살았는데 음, 대원이 아니구나. 자, 여러분들이 대원을 보통 자, 대원은 전체가 나인 줄 알고, 자, 전체의 모든 일이 내 일인 줄 알고 이렇게 이제 해야 되는 게 대원인데, 보통 사람들은 대원을 전체를 자신이 예, 이롭게 이렇게 쭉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롭게 하기는 하는데 딱 보니까 자신의 생각으로 혹은 행동으로 혹은 노력으로 이런 식으로 전체를 이렇게 하면서 내가 대운을 잘 실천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이 모두가 혼이 주도적으로 한다 하는 걸 알겠죠? 혼은 특징이 뭐예요? 혼자다. 이걸 줄여서 혼이라 그래요. 혼자 줄여서 혼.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개체의 삶이다. 이 뭐예요? 그러니까 전체를 이렇게 사는데요. 전체를 이렇게 하면서 산다니까요. 생각도 전체를 이렇게 하면서 한다니까요. 행동도 한다고 노력도 한다고. 아, 그런데 혼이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개체의 삶이라 이건 대원이 아니라 소원이다. 이렇게. 그러면 대원은 전체를, 전체가 나인 줄 알고, 자, 여기가 중요해요. 전체가 나인 줄 안다. 전체가. 오늘 전체가 나인 줄 알려면 이 혼은 개체라 전체가 나인 줄 알 수가 없어. 혼이 생각을 이렇게 내려놓고 여기 살짝 영과 하나가 돼야 돼. 영과. 그죠? 혼이 영과 하나가 돼서 살짝 이렇게 한 몸이 되면 그때 영은, 영은 전체가 나이다. 영은 오직 하나밖에 없고 이렇게. 이게 뭐 전체를 위한 삶이잖아요. 전체의 모든 일이 내 일인 줄 안다. 왜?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한 몸이고. 이때 우리는 대원의 삶을 산다 해서 이렇게 돼야지 원동력이 발동한다 말이야. 원동력. 그러면 이 전체를 해서 내가 온몸을 불사를 수 있다. 그게 바로 대원의 삶. 많은 분들이 이 혼이 주도적으로 생각하고 노력하고 막 행동하면서 전체를 이렇게 한다고 뭐 이렇게 운동을 하잖아요. 좋은 일도 하고. 그런데 자기는 와, 대원의 삶을 사는 줄 이렇게 많은 분이 착각하는데 정확히 오늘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혼이 주도적으로 하는 모든 것은 혼자라는 이 개체의 삶이라는 것을 꼭 잊지 마시고, 그래서 실제로는 이럴 때 대원으로 사는 줄 착각한다. 이게 소원의 삶이라는 것도 꼭 기억하시고, 대원의 삶을 정말 살고 싶다면 이 혼이 영적으로 이동을 하셔야 돼요. 이건 아주 쉬워요. 영적으로 이동하는데 요, 요, 요만큼 시간이 걸리지 요것보다 더 시간이 짧아요. 탁 됩니다. 딱 내려놓으면 바로 이렇게 쫙 아주 빨리 도착합니다. 그럼 이제 영의 삶이 바로 대원의 삶. 그래서 영의 삶이 대원의 삶이고 영은 특징이 전체가 나다. 그래서 전체의 모든 일이 내 일인 줄 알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발동한 원동력이 대원에서 나온다. 대원에서. 그래서 대원이 있어야 원동력이 발동을 하여 어떻게 온몸을 전체를 위해서 던진다. 이래 불사른다. 그래서 지구에 왔을 때 여러분들이 자신이 자 자신이 영, 혼, 육 요 삼중 구조를 알고 혼이 영적으로 이동해서 영원한 삶을 영특하게 영광스럽게 영생하면서 사는 삶, 이게 영의 특징이다. 영의 특징 멋있지 않습니까? 요 영이 아주 영원하다. 왜? 원 요 하나밖에 없어요. 영원합니다. 하나밖에 없는데 이게 예, 왜 그러냐? 시작도 끝도 없이 본래부터 있었다. 그래서 영원하다. 이렇게. 그리고 이것은 특징이 아주 영특해요. 어, 영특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혼하고 육하고 같이 잘 살기 위해서는 절대로 강요를 안 해. 여러분 강요하면 기분 나쁘잖아요. 같이 살 때. 그래서 아주 영특하셔가지고 절대로 강요 안 하고, 요분이 아주 또 지혜로워. 왜? 자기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같이 망할 수 있거든. 그게 살짝 깃대면 안 돼. 깃대, 살짝 깃등. 음. 요거는 뭐냐면 느낌을 살짝 줘요. 느낌을. 그 느낌을 살짝 주기 때문에 내가 분별하고 있을 때는 못 들어. 아시겠지? 무심에 있어야 돼. 왜? 살짝 깃대을 하거든. 그래서 무심에 있을 때만 영이 주는 메시지 받을 수 있다. 아주 영특하시죠? 함께 사는 비법은 강요를 안 하고 보라지 존중해요. 살짝. 어떻게 하느냐 보십시오. 지금은 화장실 갈 때야 하고 살짝 이렇게 느낌을 줘서 화장실 가게 해주고, 지금 목마르죠? 물 마시세요? 막 이렇게 여기 살짝 깃대는 다 영이 하는 거예요. 아이고 한숨 자는 게 어때요? 이렇게 막 자도록 해주고, 이게 다 살짝 깃대을 해줘서 존중해서. 그러면 이제 어, 혼이 와 지금 화장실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바로 몸이 알았어 하고 하면 나오는 거죠. <laughs> 그렇게 아, 이렇게 영혼육 삼정구조 이렇게 아주 절묘하게 돌아가도록 됐어요. 이렇게 영에서. 근데 이 영이 혼도 존재 자체로 충분하도록 뭐 영광을 부여했어. 당신은 영광스럽습니다. 왜? 나의 분신이잖아. 나의 나품이잖아. 그게 내 역시 온전하고 완전하듯이 당신도 온전하고 완전해요 하고 존재 자체로 충분하다는 영광을 씌워줘. 그래서 영은 영광스럽게 해줍니다. 당신도 존재 자체로 충분해요. 이 몸도 존재 자체로 충분하다고 팍팍 밀어줘서 영광스러운 사람으로, 영광스러운 몸으로 만들어주는 아주 영광스러운 게 또 영의 특징인데, 또 이분이 살짝 각도를 돌리면 영생하게 된다고 그래요. 왜? 아버지를 만난 자 영생하리라는 그 소리와 똑같이 나를 만나는 자 진짜 나를 만나게 되는 것이요 영생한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간혹 이분을 이렇게 성품 성자를 써서 이렇게 성품으로 표시할 때도 있다 하면서 아주 이분이 또 영성스럽게도 이런 이야기를 해줘요. 왜 영하고 성이 같은 집안이라고 영성이라고 해주면서 어때? 이렇게 불교에서는 불성이다 이렇게 또 신성이다 혹은 영성이다 해서 요 동네에 똑같은데 상품을 약간씩 이름을 달리해서 이제 팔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양한 상품을 여러분들이 팔아서 구경할 수 있게끔 한 분이신데도 아시겠죠? 근데 이게 이름이 다르니까 또 상품이 다른 줄 알고 이 집에 가서 또 기웃거리도 사고 저 집에 가서 기웃, 그게 뭐 많이 팔 수 있는 거죠. 음, 그런데 어떤 분들은 덕분스쿨 다닌 이후로 어떤 이름을 붙여도 같은 거구나 해가지고 이 집에서 사나 저 집에서 사나 똑같은 거구나 이렇게 하면서 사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주 수준이 높으면 아유 혹시 덕분스쿨 다녔죠? 이러면 딱 맞췄다 그래. 네. 수준 높은 분들 보면 이름을 다 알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혹시 어디서 배웠어요? 이러면 안 가르쳐 주려고 그래서 제가 맞춰볼까요? 덕분스쿨이죠. 이러면 와 그걸 어떻게 알았냐고 막 이렇게. <laughs> 예, 여러분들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예, 오늘은 자 칠월달 달력 이 쌍무지개의 비밀은 덕분스쿨에 오실 때만 제가 일러드리겠습니다. 여기 비밀이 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은 공사일에 칠오삼에 칠이육구로 문의하셔도 됩니다. 자, 자, 오늘은 이 칠월달 달력 대원과 소원의 분기점은 혼이 주도적으로 하느냐 영이 주도적으로 하느냐로 그 분기점이 갈라진다. 이 이야기를 오늘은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됐습니까? 덕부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부입니다. 덕분스쿨에서는 매 주말마다 수련을 열고 있습니다. 오시는 것은 여러분들이 케이티엑스를 타고 대전역에 오시면 대전역 동광장에서 여러분을 모십니다. 아홉 시 반에 출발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세 번째 일요일마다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때는 서울, 부산 관광버스가 무료로 운행됩니다. 그 버스를 이용하시면 덕분스쿨 오시기가 편안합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